지난 시간에 이어 티스토리 블로그 설정 이 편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플러그인 메뉴 설정입니다. 다음 애드핏은 어느 정도 글수가 생기고 일 방문자 수가 오천 명이 넘을 때 사용해보세요. 씨피엠 기준이라 광고 클릭이 적어도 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거든요. 참고로 다음 애드핏은 티스토리 상, 중, 하단 위치보단 사이드바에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글수와 방문자 수가 적을 땐 원하는 만큼의 수익이 나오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블로그 초반에는 애드핏을 안 넣는 걸 조금 더 권장드립니다. 왜냐면 광고로 인해 시선이 분산되고 블로그 자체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미지 크게 보기는 사용으로 체크하고 위치 로고 표시는 해제하세요. page view 향상을 위해 이전 발행글 링크 삽입과 카테고리글 더보기는 꼭 사용하세요. 아키스멧 스팸 방지는 안 해도 됩니다. 에스엔에스 글 보내기는 이슈나 유머 같은 컨셉으로 글을 작성하는 분들이 사용하면 매우 좋습니다. 구글 애널리틱스는 꼭 설정해두세요. 실시간 방문자 현황과 어떤 글에서 가장 많은 수익이 발생했는지 등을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많은 수익이 발생한 글만 잘 분석해도 더 많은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구글 애널리틱스는 꼭 설정해 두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구글 애드센스, 피씨, 모바일 반응형은 추후 광고 배치편에서 자세히 다뤄보기로 약속하고 이번 시간에는 패스하겠습니다. 데이블은 애드핏이나 애드센스처럼 광고 수익을 발생시키는 광고의 일종이고요. 플러그인만 설정한다고 광고가 달리는 건 아닙니다. 평균 일 방문자 수 삼천 명이 넘는 블로그에 한해 신청 후 승인받아서 데이블 광고를 블로그에 삽입할 수 있죠. 애드핏처럼 방문자 수 기반 수익이 아닌 여러 개의 글을 보여주고 클릭을 유도하는 형태로 수익이 발생합니다. 형태는 구글 애드센스에 일치하는 광고와 매우 유사하고요. 대략 애드센스 수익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합니다. 즉 애드센스로 한 달 백만 원가량의 수익이 났다면 데이블로는 십에서 이십만 원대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죠. 구글 애드센스만큼은 아니지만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광고 형태 중 하나입니다. 스토리 채널과 트위터로 글 보내기는 사용하세요. 오래된 스토리 채널과 트위터 아이디가 있다면 상대적으로 신규 아이디보다 노출에 더 용이합니다. 한 번만 설정해두면 티스토리에서 발행한 글이 스토리 채널과 트위터에 자동으로 발행되게 됩니다. 처음에 조회수 안 나온다고 포기하지 말고 약 백 개 이상 꾸준히 시도해보세요. 유튜브 동영상 넣기는 추후 티스토리 컨셉 잡기 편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고 지금은 패스하겠습니다. 블로그를 해보신 분들은 느끼실 테지만 인터넷엔 생각 이상으로 도둑놈들이 참 많습니다. 글과 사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가져가서 마치 본인 것처럼 글을 올리는 생 양아치들이 정말 많죠. 내가 오랜 시간 들여서 작성한 컨텐츠를 드래그 한 방으로 긁어서 본인 블로그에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더 화가 나는 사실은 이딴 글들이 각 검색 로직 최신순 항목으로 플러스 점수를 받아 내가 작성한 글보다 더 상위로 올라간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신고를 하면 해당 블로거가 작성한 글은 날아가지만 신고하는 것 또한 번거롭고 일처럼 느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런 양아치 짓을 최소한이나마 예방하려면 두 가지 플러그인 세팅은 필수인데요. 첫 번째, 드래그 검색은 해제해주세요. 두 번째, 마우스 오른쪽 클릭 방지는 사용해주세요. 지금 알려드린 방법은 솔직히 말해 완벽한 대안은 아닙니다. 이래도 퍼갈 놈들은 다 퍼갈 수 있거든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으니 최소한의 대비라도 해두는 심정으로 플러그인 세팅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댓글 방명록 설정으로 갑니다. 댓글 작성은 모두 가능하지만 댓글은 승인 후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작성한 글의 대다수는 반응이 없거나 칭찬하는 댓글을 달지만 약 오에서 십 퍼센트가량은 욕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댓글이 곧바로 공개되면 다른 사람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고요. 이번엔 컨텐츠 설정으로 갑니다. 새로운 글쓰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로 체크합니다. 새로운 글쓰기를 하면 좋은 점과 안 할 때 좋은 점 사이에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추후 글쓰기 편에서 언급하기로 하고 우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디터 가로폭은 육백 또는 육백이십 픽셀로 설정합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면 본인의 블로그가 모바일 쪽 유입이 피씨보다 월등히 많다면 일 단 레이어 스킨 설정에 가로폭을 오십 픽셀 이하로 줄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이드 레이아웃에 광고 다는 분들 입장에선 수익이 줄어들까 의심할 수 있지만 실상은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의미 없는 광고는 빼고 효과 있는 광고만 부각해서 광고 수익을 얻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단락 앞뒤의 공백은 사용하지 않습니다로 체크하고 저작물 사용허가 씨씨엘을 표시 비허용, 비허용으로 둡니다. 메뉴바 구독 설정에서 구독 버튼은 설정하세요. 동일한 주제의 글로 발행한 블로그가 유익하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해당 블로그를 구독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자연스럽게 어떤 글을 작성하든 기본 방문자 수를 확보할 수도 있고요. 친절한 효자손처럼 양질의 일관된 컨텐츠가 있다면 구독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잡블로거라면 굳이 구독 설정엔 크게 연연할 필요는 없고요. 지난 시간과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기본만큼 중요한 건 없죠. 운동 많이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이 얼마나 많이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하나둘 차근차근 적용해보고 글을 작성해보세요. 중요한 건 아무리 바쁘고 피곤하더라도 일일 일 포스팅은 무조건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하루에 다섯 개 이상 포스팅이 가능하면 좋겠지만 이러면 금방 지치고 포기할 수 있으니 매일 꾸준히 일 년 이상 글 쓴다는 마음으로 의지를 갖고 시작 한번 해보세요. 잘 들인 습관은 당신의 퇴사를 앞당길 수 있거든요.